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올 뉴 카니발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선호도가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현재 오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최근 광택 작업을 마쳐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뒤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 리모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오만 이천이백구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삼 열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